COVID-19로부터의 심한 질병을 피하는 최선의 방법은 귀하와 귀하의 자녀, 그리고 고령의 가족 구성원들이 백신과 부스터 주사를 맞는 것입니다. 그리고 급이 높은 마스크를 사용하세요. 뉴욕 여러분, 자신을 보호하세요. 자세한 정보는 nyc.gov/vaccinefinder 또는 877-829-4692로 전화 주십시오.
현대자동차의 서브 컴팩트 SUV 모델 베뉴가 보유비용 면에서 가장 효율적인 차량으로 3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현대차는 보도자료를 통해 켈리 블루북이 실시한 2022년 5년 보유비용 평가에서 서브 컴팩트 SUV 부문 최우수 모델로 뽑혔다고 밝혔습니다. 켈리 블루북은 베뉴의 5년 보유비용이 30,055달러로 같은 부문 차량들의 평균 보유비용에 비해 6,983달러나 낮은 가장 효율적인 차량으로 평가됐다고 밝혔습니다. 켈리 블루북은 베뉴에 대해 첨단 운전 보조 시스템과 자동 변속기 기능을 갖추고도 2만 달러 안팎의 가격에 구매할 수 있고 10년 10만 마일의 무상 보증 등 파격적인 조건을 제공하는 보기 드문 소형 SUV라고 평가했습니다. 대형 유통업체 코스트코가 지난 2년간 60세 이상 시니어 등 코로나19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제공한 별도 시간대 우선 쇼핑 서비스를 다음 달 17일 종료할 예정입니다. 코스트코는 시니어와 의료계 종사자, 응급구조요원 등을 대상으로 운영한 특별 쇼핑 시간대를 다음 달 17일까지만 유지한다고 공지했습니다. 코스트코는 팬데믹이 선포된 2020년 3월부터 이 같은 우대 쇼핑 시간을 설정했고 그 대상에는 장애인과 면역 저하자도 포함됐습니다. 서비스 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아침 9시부터 10시까지였다가 작년 7월부터는 화요일과 목요일로 주 2회로 축소했습니다. 스타벅스를 세계 최대 커피 제국으로 키워낸 하워드 슐츠 명예회장이 또다시 복귀합니다. 스타벅스는 성명을 통해 케빈 존슨 최고 경영자가 4월 4일자로 물러나고 슐츠 명예회장이 최고 경영자직을 다시 맡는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17년 4월부터 스타벅스를 이끌어온 존슨 최고 경영자는 1년 전 이사회에 글로벌 팬데믹이 끝나가면 은퇴를 고려하겠다라는 뜻을 전달한 바 있다고 말했습니다. 존슨 최고 경영자 재임 기간 스타벅스 주가는 42% 올랐습니다. 슐츠 명예회장은 스타벅스 이사회에 다시 합류하고 존슨 최고 경영자의 정식 후임자를 찾는 작업을 도울 것이며 회사 측은 올해 가을까지 정식 최고 경영자를 임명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슐츠 명예회장은 성명을 통해 뭔가를 사랑한다면 부름을 받았을 때 도움을 줘야 한다는 강한 책임감을 갖게 된다며 난 스타벅스에 돌아올 계획은 없었지만 회사가 새롭고 신나는 미래를 향해 다시 한번 변해야 한다는 점을 잘 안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미국에서 항공요금이 최근 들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늘어나는 수요와 고유가에 따른 연료 부담 때문으로 올 봄과 여름에는 더 비싸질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CNN 비즈니스는 투자은행 JP모건 체이스 투자 콘퍼런스에서 참석한 미국 항공사 대표들이 최근 업계 상황에 대해 항공 수요가 수개월 전 전망치보다 훨씬 강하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항공기를 이용하는 승객들 숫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 앞으로 더 항공요금이 오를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델타와 아메리칸 항공은 항공권 예약 승객들 숫자가 지난주 기록적 수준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며 코로나19 확산이 이제 침체기에 들어가면서 이 같은 빠른 항공 수요 회복이 일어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이 대북 제재 관련법을 활용해 중국을 대표하는 스포츠웨어 브랜드 리닝에 철퇴를 내렸습니다. 중국이 러시아를 지원할 경우 중국도 2차 제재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미국이 압박하는 상황에서 이번 조치가 사전 경고성으로 분석되어집니다. 세관 국경보호국은 홈페이지를 통해 14일부터 미국의 모든 항구에서 리닝이 제조하거나 생산한 상품은 압류한다며 이는 리닝이 북한의 노동력을 공급망에서 활용했음을 나타내는 세관 국경보호국의 조사 결과에 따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커피 브랜드 스타벅스가 브랜드를 상징하는 하얀 일회용 종이컵을 단계적으로 퇴출시킨다고 밝혔습니다. 초록색 로고가 인쇄된 흰색 바탕의 종이컵이나 투명 플라스틱 컵은 그간 스타벅스의 상징처럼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부만이 재활용돼 환경 문제가 끊임없이 제기돼 왔었습니다. 스타벅스는 2025년까지 회사의 모든 고객이 자신의 개인 머그컵을 사용하거나 매장의 세라믹 또는 다회용 테이크아웃 컵을 빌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을 검토 중입니다.